연면적은 이백십 평에 달하는 건물이에요.
이백십 평.
네. 이렇게 넓은 건물에요. 지금 일 점 오 룸이 열네 개나 있어요. 네, <laughs> 열네 개가 있고요.
열네 개요?
그다음에 맨 꼭대기 사 층에는 주인 세대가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최대로 수익을 내면 팔백육십만 원.
네, 맞아요.
연봉 일억.
네. <laughs>
<laughs> 이 정도면 노후생활 걱정 끝! 강원도 춘천시 안에 수익성이 좋은 건물을 찾으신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돼요. 춘천시내 중심부에 있는, 그리고 강원대와 한림대 중간에 위치한 수익형 건물을 보러 왔습니다. 이 길 끝에 한림대 병원이 있잖아요.
네, 맞아요. 한림대학교와 한림대병원이 위치해 있어요.
네.
직선거리로 한 사백 미터 정도 되고요.
네.
여기 반대편으로 가시게 되면 직선거리로 육백 미터에 또 강원대학교 병원이 위치해 있어요.
일 킬로미터라는 거리를 두고 딱 중간쯤에 있는 거네요?
네. 네, 맞아요. 예, 중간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입니다.
네. 오늘의 우리 건물, 네, 수익형 건물 어떤 건가요?
네. 바로 요 앞에 있는 건물입니다.
야, 큰 길 가고 이 앞에서 보니까 건물이 굉장히 커 보이네요.
네.
건물 입구 양쪽으로 상가가 있네요.
네, 양쪽으로 상가가 두 호실이 위치해 있거든요.
앞에 도로 쪽을 살펴보니까 저희가 있는 쪽은 인도블록이 깔려있고 저기는 없어요.
네. 네. 네.
저기 노란 선만 있네요.
<laughs> 네, 맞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쪽이 인도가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진입하기도 좋고 이용하기도 좋고, 네, 거기에 위치해 있는 건물이에요.
음. 부지가 넓은 만큼 건축물도 굉장히 커 보여요.
네, 맞아요. 대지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 평이고요. 연면적은 이백십 평에 달하는 건물이에요.
이백십 평.
네, 이렇게 넓은 건물에요. 지금 일 점 오 룸이 열네 개나 있어요. 네, <laughs> 열네 개가 있고요.
열네 개요?
그다음에 맨 꼭대기 사 층에는 주인 세대가 구성이 되어 있어요.
열네 개 호실.
네, 네.
거기다가 넓은 주인 세대까지.
네, 맞아요. 거기다가 다 공실이 하나도 없고 만실인 건물이에요.
아, 안쪽도 넓어요.
네.
여기 지금 주차장이잖아요.
네. 와서 보니까 주차 공간이 굉장히 넓죠. 그래서 주차 대수가 한 열 대까지는 충분히 가능해요.
네. 열 대.
네.
거의 뭐 꽉꽉 채웠네요.
그렇죠.
<laughs> 주차장 옆쪽에 건물 내부로 들어갈 수 있는 자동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laughs>
들어와 보니까 계단실이 굉장히 넓은데요?
네, 대지 면적이 워낙에 넓다 보니까 다른 건물에 비해서 이런 유효 공간을 되게 넓게 넓게 그래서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바로 승강기가 있어요.
앞에? 네, 맞아요.
네.
얼마나 편리하시겠어요. <laughs> 이용하시기에. 네.
진짜 승강기 없는 건물들은 요즘 세가 잘 안 나가요.
네. 네.
승강기에서 내려보니까 오, 넓어요.
넓어요. 네.
집 삼 층에 호실이 굉장히 많아 보입니다.
<laughs> 네. 네. 한 층당 일곱 개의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야, 일곱 개 호실.
네.
그리고 여분의 공간들이 많아서 넉넉함도 느껴지고요.
네. 네.
이 많은 호실이 있는데 제가 실내를 너무 보고 싶었는데 소장님께 여쭤보니까 지금 만실인데다가 실내 안내가 좀 어려운 게 시험기간이라서 보기 힘드니까 오늘은 주인 세대만.
네, 주인 세대만 보기로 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현관문에서 들어오니까 바로 주인 세대네요.
네, 바로 주인 세대예요.
네.
여기는 이제 신발장으로 이용을 하시는 부분이고요. 여기는 이제 위에 공간을 이제 다락방처럼 운영할, 저기 본인 서재로 사용하시고 계시거든요.
네.
올라가는 공간이 있고요.
아, 여기로 통해서 승강기로 이제 단독으로 올라올 수 있는, 에, 나만 쓸 수 있는 그런 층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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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요 세대가 되게 특이한 게 바로 승강기에서 나와서 여기에 원룸짜리 공간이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집의 방이 안에 있지 않고 바깥에 따로 나와 있어요.
아, 독립적으로.
네, 독립적으로.
예.
네. 그래서 뭐 손님이 오거나 아니면 다 큰 자녀, 독립을 원하는 자녀방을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문을 한번 열어주세요.
네, 한번 열어 안에를 볼까요?
승강기에서 내려서 좌측에 있는 이 방은 메인 주택 부분과 별도로 독립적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독립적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거는 여기에 네.
예, 화장실이 따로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 쓰기 정말 편하겠네요.
음, 네.
그리고 승강기 정면 쪽에는 별도의 현관이 있고요. 이 문을 여니까 여기가 이제 주 거주 공간, 그죠?
네, 맞아요. 주 거주 공간인 거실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예, 엄청 큰데요?
네, 엄청 크죠. 그리고 자, 보세요.
예.
뷰가 막힌 게 하나도 없어요.
야, 여기가 좋은 게 지금 뭐 옆 건물도 마찬가지지만 주변 건물들이 우리 주택보다 낮다 보니까 앞전망이 탁 트여 있고 앞쪽에 봉의산까지 예쁘게 보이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낮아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리고 봉의산 쪽에 이 창호는 열면 바깥쪽에 넓은 베란다 공간이 있어요.
네, 여기를 같으면 여기 보면 화원같이 꼭 정원같이 이렇게 꾸며 놓으셨잖아요.
베란다 공간이 상당히 넓어서 그런지 야외 테이블도 놓고 잘 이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
사계절 중에서 겨울만 빼고는 삼 계절을 모두 활용을 하신대요. 네.
거실 안쪽으로는 키친룸이 있는데 굉장히 넓어요.
네, 저희가 주부잖아요.
예.
주부들이 가장 선호하는 디귿자형 주방이고요. 여기 보시면 바 형식으로 구성을 해 놓으셔가지고 굉장히 럭셔리하시죠.
와인 땡기네요.
네.
<laughs> 길쭉하게 디귿자 형태로 짜셨는데 한쪽은 이렇게 앉아서 식사를 하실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까지 연결돼서 구성을 하셨기 때문에 더욱더 활용도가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더 재밌는 공간이 있다면서요?
네, 여기 문을 열어보시면 다이닝 공간하고 보조 주방을 갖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 음식이 좀 조리할 때 냄새나는 음식이 많잖아요.
야, 네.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음식, 냄새나는 음식을 조리하시거나 그러실 땐 여기를 갖다 많이 활용을 하신대요.
실질적으로 겨울 이외에는 여기서 또 식사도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바로 뒤에 또 넓은 공간이 있는데,
<laughs> 네. 저는 이 공간을 딱 보면서 제가 들었던 문득 생각은 어, 여기 김장하기 너무 좋겠다.
그러니까요.
<laughs> 네.
수도 있죠? 그리고 바닥면 보면 전부 다 타일로 시공을 해놨고 물 빠짐 배수구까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진짜 뭐 뭐라도 아무거나 다 해도 돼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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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맞아요.
<laughs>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다 해도 돼요.
네. 네. 잔치 음식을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작은 통로 공간이 있고 여기서 다 연결이 되네요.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문을 열어보시면 여기는 욕실입니다.
욕실 겸 화장실이네요.
네.
넓은데요?
네, 넓어요.
네.
그런데다가 욕조를 한번 보시면 대형 욕조가 아니라 반신 욕조예요. 네.
요즘은 실용적으로 이용하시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반신욕 정도만 하고 큰 욕조 있어봤자 목욕 안 하니까 나머지 면적은 내가 쓰고 싶은 대로 활용하는 게 요즘은 뭐 괜찮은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가장 안쪽은 방이네요.
네, 작은 방이에요.
이게 작은 방이에요?
<laughs> 이 집에서는 가장 작은 방이랍니다.
<laughs>
<laughs>
네, 일반적인 아파트의 안방 크기고요.
네.
면적이 넓은데 숨은 공간이 있어요. 붙박이장 있잖아요.
네, 붙박이장을 설치하셔가지고 수납하는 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는 메인 침실이요.
메인 침실이에요. 네. <laughs> 굉장히 방이 넓습니다.
와, 여기는 보통 한 사십 평대 아파트 거실 크기예요.
네. 네. 맞아요. 붙박이장 설치하고 킹사이즈 침대가 들어왔는데도 굉장히 방이 넓어요.
이 메인 침실을 보니까 이제 알겠어요. 우리 주택은 뭐 세를 놔서 수익도 많이 발생이 되지만 나만을 위한 주택.
네. <laughs>
진짜 나를 위한 집인 것 같아요.
네.
넓게 뭐 욕실도 쓰임새 좋고 넓고 이 메인 침실도 굉장히 고급스럽거든요.
네, 넓게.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이 문이 있다는 건 아무래도
안방, 욕실입니다.
예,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이 있는데 작지 않아요.
네.
그래서 쓰기 편하고 일반적인 욕실 크기예요.
네. 네.
안쪽에 파티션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제가 이런 화장실을 보면 타일 줄눈들을 제일 많이 보는데 뭐 관리 상태 좋습니다.
네. 네.
널찍한 주인 세대 앞쪽으로 오니까 여기 이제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도 있고요. 층고를 보시면 굉장히 층고가 높죠.
와, 위쪽까지 빵 뚫려 있네요.
네. 네.
계단참에 창호들이 있어서 환기도 잘 되지만 여기가 지금 조명이 없는데 환해요.
네. 네, 환해요. 이렇게 창호들이 전면에 배치가 돼 있으니까 아무래도 보시기에도 되게 환하신 것 같아요.
네. 지금 올라와 보니까 좀 재밌어지네요.
<laughs> 네.
<laughs>
보통은 여기가 올라오면 이렇게 통으로 만들어져 있잖아요.
네.
근데 여기를 이렇게 공간을 별도로 공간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여기 계단도 만들어 놓으시고.
약간 복층 구조로 만드셨네요.
네, 여기가 이 건물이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이잖아요.
네.
이 엘리베이터 통로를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아, 저는 이 공간이 참 좋은 게 소파가 있잖아요.
네. <laughs> 네, 네, 맞아요.
그리고 굉장히 폭신한 소파예요. 네, 선생님 가세요.
그리고 <laughs> 아니,
<laughs> 여기는 네, 나만 혼자 있고 싶을 때 딱 있고 싶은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네. 네, 남자분들이 대부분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나만의 동굴 같은 공간이 필요하다고.
아, 정말 필요해요.
그 공간으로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소장님 말씀대로예요. 이 위쪽도 재밌고 좋네요.
네. <laughs>
마치 집 안에 동굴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어느 동굴이든 들어가고 싶다. <laughs> 이런 큰 건물들은 아무래도 옥상 공간이, 루프탑 공간이 아주 하이라이트죠.
맞아요. 네. <laughs> 네.
야, 밖으로 나오니까 여기 정자가 있어요.
네, 정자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정자가 왜 있죠? <laughs>
<laughs> 여기 주인분이 보시면 알겠지만 운동하는 걸 되게 좋아하신대요. 거의 오전 시간에는 운동하는데 시간을 다 할애하신대요.
아, 해만 지면, 아니면 뭐 해가 있어도 괜찮아요.
네.
뭐 지붕이 있다 보니까 뭐 아주 뜨거운 날만 아니면 여기 휴식 취하기에 정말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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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옥상에 올라와서 보니까 여기는 더 시야가 좋은 게 진짜 주변에 높은 건물이 없잖아요.
네, 전혀 없어요.
네.
네.
정면에 봉의산 보이고 저기 그 새로 이제 막 개발된 온이동 쪽 큰 건물까지 다 보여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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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보여요.
네. 춘천 씨티뷰의 가장 중심에 있는 듯한 느낌, 우리 주택 옥상에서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laughs> 맞아요. 네.
여기 보니까 옥상 텃밭, 네.
네.
쌈채소 엄청 잘 자라고요. 여기에 텃밭이 있다는 거는 물이 있어야 되는데요.
네, 맞아요. 여기 야외 수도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laughs> 네.
예쁘게 잘 만들어놨네요.
<laughs> 깔끔하시죠?
<laughs> 그죠?
네.
예. 춘천시 효자동에 위치한 고수익 우리 건물. 토지 면적은요 삼백구십칠 제곱미터 백이십 평이고요. 지목은 대지, 용도지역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건물의 연면적이 무려 육백구십오 점 오이 제곱미터 이백십 평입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튼튼하게 지어진 건물이고요. 사 층 건물입니다. 내부에 상가 두 개, 일 점 오 룸 열네 개, 방 세 개, 화장실 세 개인 주인 세대가 있고요. 이천십오 년 유월 십팔 일에 준공되었습니다. 수도는 상수도, 난방 방식은 도시가스 보일러입니다. 우리 건물까지 오시는 길은요, 춘천 아이씨에서는 십 분, 춘천역에서는 칠 분이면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 킬로미터의 직선거리를 두고 한림대, 강원대, 강대병원, 한림대 병원까지 갖춘 굉장히 도심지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주변에 먹거리, 생활 편의시설들이 고루고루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춘천 시내에도 연면적 이백십 평이 넘는 원투룸 건물은 흔치 않아요.
흔치 않죠.
예, 약간 허가 문제도 있기 때문에.
네. 네, 맞아요.
그런데, 예, 그런데 면적이 상당히 크고 주인 세대는 굉장히 flex하고 그 아래층으로는 수익이 잘 나고 있잖아요.
주차장법도 있고요. 네. 네. <laughs> 네, 맞아요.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올 월세로 전환 시는요, 팔백육십만 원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럼 우리 주택 가격은 얼마예요?
가격은 십칠억에 가지고 나왔습니다.
십칠억에 최대로 수익을 내면 팔백육십만 원, 연봉 일억.
네. 네, 맞아요. 네. <laughs>
<laughs> 이 정도면 노후생활 걱정 끝!
네, 맞아요. 끝입니다.
예, 뭐 파이어족이시라면 뭐 대환영.
<laughs> 네.
<laughs> 좋은 분들 오시면 우리 소장님이 친절하게 안내를 빨리 해드려야겠네요.
네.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 빨리 오세요. 예.
<laughs>
<laughs> 오늘도 땅집TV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